옛계명, 구약에 있는 옛계명은 이런 계명이 있습니다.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그런데 이 옛계명이요, 새 계명으로 바뀌게 되어지는데 이 새 계명으로 바뀌는 것은 유일하게 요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요한이 어떤 부분을 기록하고 있냐면 13장 34절 읽어봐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자, 여기서 어떤 단어가 제일 중요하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거는 요한밖에 없어요. 옛계명은 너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해라, 이게 교회에 의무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 사랑하기 원한다라고 한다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 사랑을 알게 되어지면, 내가 지금 사랑받는 것, 너희 가정의 그 사랑을 알게 되어지면, 네가 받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알게 되어지면, 너 지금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거 알아? 너 지금 니네 가정이 지금 엄청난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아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나는 예수님에게 사랑받은 존재입니다. 우리 가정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그 사랑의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풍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향하여, 나 자신을 향해서 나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이 고백이 하루에 10번, 하루에 20번씩 여러분들에게 가정마다 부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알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통하여 내 안에 사랑이 풍성해지는 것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야. 나는 사랑을 받은 자야. 이 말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살릴 것이고, 그 사랑 안에 나오는 그 정말 광선과 같은 치료의 광선과 그 하나님의 회복의 광선들이 여러분 가정을 다 덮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나요? 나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